아, 원대방송국이 어디지? 저기요, 원대방송국이 어디예요?
아, 원대방송국이요? <laughs>
저희 원대방송은 열정 가득한 국원들이 직접 취재하고 편집하여 교내 다양한 소식을 종합해 일주일에 한 번 교내 곳곳과 유튜브에 송출하고 있는데요. 아, 유튜브 보시나요? 원대 학우들을 위한 여러 꿀팁이 가득한 제작방송 또한 빼놓을 수 없죠. 기획부터 제작까지 모두 방송국 국원들의 손에서 직접 탄생한 제작방송은 wbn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한시를 잡아라 당첨돼서 오셨다고 하셨죠? 그럼 라디오 당연히 들어보셨겠네요. 한시를 잡아라와 함께 매일 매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처음처럼 하프타임, 하루의 마무리 등 다양한 코너로 이루어진 라디오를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원대방송국 가신다고요? 같이 가드려요?
뭐지, 투머치 토커는?
wbn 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bn 뉴스 류혜인입니다. 개강과 동시에 찾아온 긴 비소식에 새학기 캠퍼스의 활기가 조금 주춤했는데요. 이번 주는 비소식이 끝나고 화창한 날씨가 이어질 예정이오니 이 점 참고하셔서 새학기 한 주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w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삼 일부터 이틀간 우리 대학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기 학생생활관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번 학기 새롭게 바뀐 학생생활관 규칙들에 대해 저희 더블유비엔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사 일부터 육 일까지 우리 대학 학생회관 대강당과 사범대학에서 제삼십사 회 유아교육과 유아교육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동심을 볼 수 있는 그 현장을 저희 더블유비엔이 다녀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새학기 출판물 불법 복제 집중 단속에 들어서면서 대학가 인근 복사실과 학생들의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불법 복제의 실태와 학우들의 이야기를 저희 더블유비엔이 담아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추석 연휴가 다가오면서 캠퍼스에도 추석 연휴를 맞이하는 학우들의 다양한 모습들이 가득합니다. 추석의 유래와 고향을 찾는 학우들의 목소리를 저희 더블유비엔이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부터 이틀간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기 학생생활관 오리엔테이션이 이루어졌는데요. 새롭게 바뀐 학생생활관 수칙들과 사생들의 자세한 이야기를 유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삼 일부터 이틀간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기 학생생활관 오리엔테이션이 이루어졌습니다. 학생생활관 관계자들과 학생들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설명기도를 시작으로 사감진과 조교진 소개, 소방안전교육 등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익산시청 기획예산과 관계자가 방문하여 익산으로의 전입신고 시 전입학생 학자금과 대학생 학자금 대출 등의 다양한 지원 혜택들을 안내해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사생장들은 네 가지 공약사항들과 더불어 이번 학기부터 변경된 학생생활관 수칙을 설명하며 사생들의 이해를 돕기도 하였습니다.
사생장으로서 사생분들을 대표하는 자리니까 한 학기 동안 사생분들을 위해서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생장으로서 사생들이 보다 맑고 밝고 훈훈한 학생생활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사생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모든 사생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학생생활관에서 재미있고 알찬 이 학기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WBN 뉴스 유지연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사일부터 육일까지 우리 대학 학생회관 대강당과 사범대학에서 제삼십사 회 유아교육과 유아교육제가 이루어졌는데요. 많은 어린아이들의 동심을 볼 수 있었던 그 현장을 김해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사일부터 삼 일간 우리 대학 학생회관 대강당과 사범대학 오 층 유아교육과 강의실에서 제삼십사 회 원광대학교 사범대학 유아교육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익산뿐만 아니라 전주 등 주변 지역의 유아들이 참여한 이 행사는 한 시간 분량의 공연과 세 개 강의실 규모의 졸업작품과 교구 전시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총 오 차로 진행한 공연은 인형극, 댄스 공연, 연극에서 관객들의 많은 호응을 유도하며 유아들의 재미와 흥미를 더했습니다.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었던 유아교육제에 참여한 모든 유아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 다음 행사에도 즐겁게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WBN 뉴스 김예차입니다.
기획뉴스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됨에 따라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출판물 불법 복제 단속을 강화하였는데요. 불법 복제의 실태와 다양한 이야기를 지민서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팔월 다가오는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기 개강을 맞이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대학가 가을 신학기 출판물 불법 복제 단속 안내에 대하여 공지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대학가의 출판물 불법 복제 근절을 위한 지속적인 홍보와 단속에도 불구하고 저작권 위반이 계속되고 있다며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도서를 복제하는 행위 등의 사례들을 관련 법과 예시를 통해 안내했습니다. 하지만 학우들은 출판물 복제가 불법인 것을 인지하면서도 학우들의 주머니 사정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공책 같은 경우에는 꼭 사야만 하는 건데 너무 비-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불법 복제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책 가격을 낮추거나 해야지 불법 복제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교수들과 학우들은 이 안내를 분명히 숙지해 출판물 불법 복제에 대하여 저작권법 위반 사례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WBN 뉴스 지민서입니다.
기획뉴스입니다. 음력 팔월 십오일은 한가위로 불리는 추석 명절입니다. 민족 대이동의 날이라고 불리우는 만큼 고향을 찾는 학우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갈 들뜬 학우들의 모습과는 반대로 우려되는 교통 문제로 근심도 많아 보입니다. 명절을 앞둔 캠퍼스의 모습들을 김재석 기자가 담아보았습니다.
다가오는 음력 팔월 십오일은 한가위 또는 중추절로 불리는 민족 대명절 추석입니다. 추석은 봄과 여름 동안 가꾼 곡식들과 과일들을 수확하는 것을 기념하고 일 년 중 가장 큰 보름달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민족 대이동의 날이라고 불리는 만큼 오랜만에 고향으로 돌아갈 학우들의 모습이 눈에 띄지만 한편으로 교통난으로 인한 우려의 목소리도 가득합니다.
네, 우선은 제가 다른 지역에 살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기차표 예매를 새벽부터 해가지고 어, 좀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 비슷한 근교끼리 묶어가지고 이제 셔틀버스를 운행한다고 하는데 이제 우리 학교도 그런 제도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통난 문제뿐만 아니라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과도한 음식 섭취는 복통과 각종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WBN 뉴스 김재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주변에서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을 만나 인터뷰하는 코너 먼데이 피플입니다. 이번 주는 또 어떤 사람을 만나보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부의 이충훈 교수고요.
그러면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부는 무엇을 배우는지 설명해 주세요.
반도체, 그다음에 디스플레이는 완전히 달라요. 만드는 과정도 다른데, 반도체는 그 우리가 쓰는 컴퓨터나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아이씨, 그다음에 반도체 칩 요런 공정 만드는 것들을 이론도 배우고 그다음에 만드는 공정도 배우고 그래요. 디스플레이는 반도체보다 조금 늦게 태동이 됐는데 이 반도체의 기술을 그대로 이용한다는 면에서는 똑같습니다. 근데 반도체의 경우는 작게 만들어서 같은 면적에 많은 걸 넣으려고 하고, 디스플레이는 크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큰 걸 선호하죠. 큰 걸 좋아한다고요. 그래서 그걸 만드는 쪽인데, 그러니까 이론과 공정, 동작 원리 이런 것들을 배운다고 아, 그 소개를 할 수 있겠어요.
음, 그럼 세 번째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부를 맡으신 계기는 무엇일까요?
내가 대학교 다닐 때는 이런 산업이나 이런 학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 근무하다 보니까 아쉬움이 뭐냐면 학교에서 반도체에 대해서 좀 알고 오면 굉장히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제가 이게 원광대학교 오기 한 이 년 전에 원광대학교에 반도체 학과, 학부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지원해가지고 교수로 오게 된 겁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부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이 반도체 산업은 그 산업의 쌀, 핵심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모든 산업의 핵심. 만약에 반도체가 어느 순간에 동작을 안 한다. 이렇게 되면 우리 동굴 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아무것도 동작을 안 해요. 반도체가 서버리면. 앞으로도 반도체는 영원할 거고, 그 다음에 반도체의 전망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
디스플레이 학부를 맡으시면서 이루시고 싶은 목표가 무엇인가요?
조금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은 그 서로의 그 머리에 이해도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 학과에 대해서 이게 그 지원이나 그 다음에 학과의 그 육성이나 이런 면에서 조금은 그 소외된 면도 있어요. 우리는 자꾸 이게 그, 이 기, 그, 이게 분위기상 자꾸 작아지고 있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조금 더 활성화를 시켰으면 하는 게 제 그 희망이자 목표이기도 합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
반도체가 우리나라에서는 없으면 안 돼요. 그러려 그러면 집중적으로 육성을 국가에서도 그렇고 산업체도 그렇고 굉장히 크게 육성을 할 거라고요. 그러면 거기에 발맞춰서 학과의 활성화라든가 또는 학과를 어떻게 만들어가고 어떻게 발전시킬지를 학교 당국과 그다음에 과의 교수님들이 고민도 하고 같이 좀 머리를 맞대고 그 발전적으로 이렇게 이 만들어갈 수 있도록 토의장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지네요.
현재 이천이십 학년도 우리 대학 수시 모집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학 인원 감축이 이슈화되고 있는 요즘 다양한 정책과 학우들의 관심으로 위기를 기회 삼아 더 나은 대학으로 비상해 나가길 희망합니다. 이상으로 wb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